네트워크 마케팅은 화려해야 한다. 용모가 뛰어나야 한다. 월마다 긴장된다. 태반이 실패다? 라고 생각하셨다면 싹 바꿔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여러분은 채이은의 고품격, 합법적, 합리적, 안정적 네트워크 서비스에 접속됩니다. 기억하십시오. 채이은 시스템의 최종 목표는 더 많은 이들의 피부를 변화와 더 나은 삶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. 채이은의 네트워크 마케팅 일 단계 키워드는 자신감입니다. 체험과 후원 두 개의 중요 단어 중 먼저 선택해야 할 단어를 고르세요. 정답은 체험입니다. 채이은은 제품을 통해 실제 달라지는 피부를 직접 체험하기에 자신감과 확신이 level up, 나누고 싶은 마음 level up, 더불어 나의 삶도 level up 됩니다. 이 단계의 키워드는 행복입니다. 방판만으로 백억 신화를 달성한 채이은. 꾸준히 성실하게 일하는 분들과 초기 사업자분들에게 더 많은 소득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합리적인 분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소비 회원을 늘려가는 마케팅을 통해 채이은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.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전하는 마음이 쌓여 로얄 크라운의 영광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참조하세요. 포기하지 않고 교육 시스템대로 성실하게 참여하는 분들이 기회를 잡게 됩니다. 채이은 가족에게는 풍요라는 즐거움이 제공됩니다. 한 사람으로 시작하지만 다양한 교육과 함께라는 시너지를 통해 자신으로부터 큰 멤버십이 확장되면 풍요로운 자산소득이 됩니다. 지금까지 함께해 오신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가올 이천이십이 년 또 한 번의 도전을 위해 특별한 날이 다가옵니다. 자신감, 행복, 풍요를 위한 채이은만의 이천이십이 년 행복한 도전의 초대장을 받으시겠습니까? 단, 이 모든 것에는 규칙이 있습니다. 채이은 규칙 제일 항 채이은은 누구나 함께할 수 있다. 제이 항 아름다워지기 원한다면 주저없이 함께한다. 제삼 항 또 다른 수익 창출을 원한다면 적극적으로 합류한다. 제사 항 채이은을 많은 분들에게 널리 알린다.
제오 항 채이은의 성공 시스템에 함께한다. 지금부터 즐거운 채이은 일상이 시작됩니다.